한글부터. 그가 마침내 생각해낸 것은 팔, 발꿈치에 센서가 붙은 양말과 모니터로 사용되는 스마트폰을 결합한 장치였다. 센서는 발꿈치에 닿아도 편안할 만큼 얇아야 했다. 여러 가지 재료들로 시험한 끝에 케네스는 작은 배터리로 작동하는 필름 센서를 사용하기로 했다. 다음으로 그는 스마트폰을 모니터로 변신시켜주는 앱을 코딩하기 위해 프로그래밍을 연구했다. 자, 케네스가 드디어 만든 장치는 의도대로 작동했다. 할아버지가 걷기 시작하자 연결된 스마트폰의 센서가 신호를 보내어 알람이 울리게 했다. 그러자 스마트폰은 모니터로 작동하여 할아버지의 움직임을 보여주었다. 자, 케네스의 센서 양말은 과학경진대회에서 상을 받았다. 그는 이 장치를 개선하여 알츠하이머 환자들에게 나누어 줄 계획을 세웠다. 자, 리차드와 케네스는 관찰을 통해 창의적인 생각을 끄집어내서 그것을 실제로 구현하려고 노력했다. 리처드는 사자를 세심히 관찰하여 결과적으로 마을의 평화를 가져왔다. 케네스는 할아버지가 배회하는 것을 관찰하여 알츠하이머 환자를 돕는 장치를 개발했다. 우리도 주위를 어, 새로운 눈으로 관찰하면 무엇인가 멋진 일이 생길 수도 있다. 시도해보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누가 알겠는가. 이제 얘들아. 자, 내용 그렇게 어렵지 않고 마지막 영어로 보자. He finally came up with a system. Come up with란 말은 뭔가를 생각해내다 라는 숙어다. Come up with 뭐라고? 생각해내다. Come up with 뭐라고? 생각해내다. 그는 마침내 생각해냈다. 어떤 시스템인데, 싹 양말 시스템인데 with sensors, 센서를 가진 in the heels, 발 뒤꿈치에. 되냐? 자, 그리고 스마트폰, 어, 스마트폰, 그러니까 센서하고 스마트폰을 가진 거야. 근데 스마트폰인데 어떤 스마트폰이야? Working as a monitor. 모니터로서 작동하는 능동적인 의미지. 그래 안 그래? 핸드폰 뒤집어.
잠시만요.
Working, ing 써야 된다. 모니터로서 일을 하는 스마트폰. 이 두 가지를 가진 새로운 시스템, 양말 시스템을 생각해냈다. Came up with. 뒤집으라고 빨리.
잠시만요.
센서들은 had to be thin enough. Enough는 반드시 어디서 수식한다?
아, 뒤에서.
뒤에서만 수식한다 얘들아. 형용사를. 알았지? Enough thin 밑에다 적어봐. Enough thin 이렇게 살짝 바꿔 나오면 틀린 줄 알아봐야 돼.
Enough thin 하고 나오면 안 된다. 자, 센서는 얇아야 되는데 enough to 뭐 할 만큼 충분히 얇아야 되냐면 to be comfortable. comfortable 뭐지?
편해야 된다.
편안할 만큼. On the bottom of a foot. 그러니까 발의 바닥이 편안할 만큼. 그래 안 그래? 센서가 너무 커서 막 밟을 때마다 아프면 안 될 거 아니야? 그렇게 충분히 얇아야 된다. Thin enough, enough가 뒤에서 수식하는 거 챙겨놓고. 자, after tries. 이때 try는 명사다, 얘들아. 시도들 후에, 시도들이야. With several different materials. 몇몇 다른 재료들을 가지고 몇 번 시도한 후에 he end up with. End up with는 결국 뭐뭐로 끝나다니까 결국 뭐뭐 하기로 했다. 이렇게 되기. 됐니? 뭘로 끝냈어 결국? 여러 가지 해보다가 end up with a film sensor야. 필름. 필름처럼 얇은 거. 그런 센서인데 operating. 이것도 아까 위에 working처럼 뭐 하는 거야? 작동하는 거니까 능동적인 거.
하는.
이해돼?
네.
뭘 가지고 작동, 작동해? With a small battery. 뭐?
조그마한 배터리.
조그만 배터리로 작동할 수 있는 그런 필름 센서. 요거로 끝났다. 이제 그걸로 하기로 결정했다. Next. 그 다음에 he started programming. 프로그래밍을 연구했대. To code an app. 앱에다가 코드. 요새 코딩 알지? 코딩. 그 컴퓨터 그 앱 프로그램 작성하는 거 코딩이야. 요렇게 하기 위해서 프로그래밍을 공부를 한 거야. 근데 근데 어떤 앱이냐면 that would transform a smartphone into a monitor. 자, 어떤 앱이야? 관계절인데 transform. Transform 몰라?
바꾸는 거, 바꾸는 거. 변신.
변형시키다. 영화 제목 있잖아. 트랜스포머.
네, 변신.
스마트폰을 into 뭘로 변형시켜?
모니터.
모니터로 바꿔주는. 됐냐? 스마트폰을 모니터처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앱을 코딩하기 위해서 프로그래밍을 공부했다고. 자, 그 시스템 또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야. 명사 명사. 그지? 어떤 어떤 시스템이야? 케네스가 결국 어떻게 한? Created한 뭐한?
만든.
만들어낸 그 시스템은, 됐지? 얘는 지금 앞에 그 수식하는 거다. 됐어? 이게 수식하는 거. 자, 케네스가 결국 만들어낸 이 시스템은 worked, 작동했다. As it was supposed to. 자, 그것이 be supposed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그러니까 작동하기로 되어 있는 대로 작동했다. 즉 자신의 의도대로 작동했다 이 말이야. 이해돼?
네.
그러면 be supposed to 다음에 뭐가 생략됐어? 거기 적혀 있네. 그것이 work, 작동하기로 되어 있는 그대로 작동을 했다고. 의도한 대로. 이해돼?
네.
의도대로.
그 다음 when his grandfather started to walk. 자, 할아버지가 뭐 하기 시작했을 때?
걷기.
걷기 시작했을 때 센서들이 sent signal, 신호를 보냈대. To the paired smartphone. smartphone. Pair, pairing 하는 거 알지? 블루투스.
네.
그러니까 연결된, pairing된, 둘이 쌍이 된 연결된 스마트폰에게 신호를 보내. 그 다음에 raising an alarm. 그러면서 뭐 하는 거야? 알람을 울리게 하는 거야. 알았지? 거기 지금 rising 쓰면 X 해놨거든, 얘들아. 문법 프린트 봐봐. 문법 프린트 몇 번 보냐면 십육 번 봐봐. 십육 번에 왼쪽에 밑에서 두 번째 rise, raise 구별하는 거 보이니? Rise, raise 무슨 차이가 있더라? Rise 위에 건
복수. 아, 올라가다.
rise는 무슨 자동사. 그러니까 raise는 무슨 동사?
타동사.
타동사. 뭐뭇을 들어 올리다. 이거 구별해서 어디다 써? 타동사는 뒤에 뭐가 와야 되더라? 그것도 몰라 아직도. 얘들아, 타동사 뒤에는 뭐가 와야 되지?
목적어.
목적어가 와야 되잖아. 그럼 뒤에 목적어, 목적어 될 수 있는 품사는 뭐더라? 목적어 될 수 있는 품사도 모르니?
음,
일 번에 있잖아. 일 번 명사잖아. 그럼 뒤에 명사가 있으면 raise를 쓰는 거고 뒤에 명사가 없으면 rise를 쓰고 하는 거야. 지금 여기는 뭐가 있니, 얘들아? An alarm하고 명사 있어, 없어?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명사가 있으니까 rising 써야 되겠어? Raising 써야 되겠어?
Rising.
Raising 써야 되지. 이거 rising으로 살짝 바꿔놓으면 얼마나 어려운 문제냐. 알았니?
네.
Rising은 안 된다. 그 다음 and then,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스마트폰이 그러면 어떻게 worked, 작동을 해. As a monitor로서 작동을 하는 거야. 근데 어떤 모니터냐면 that showed the uh, his grandfather's movement. 그 할아버지의 움직임을 뭐 해주는?
보여주.
보여주는 그런 모니터로서 기능을 하게 되는 거야. 어떤 상황인지 알겠지? 자, 케네스의 센서 양말은 were recognized. 어째? 직역하면 인정받았다야. 그지? At a science fair. Fair. Fair는 박람회 이런 뜻이 있거든. 과학 경진대회라고 해놨다. 과학대회에서 뭐해 둘이 계속. Were recognized. 인정받았다라는 얘기는 여기서 상을 받았다라고 지금 의역을 해놓은 거야. 이해됐어? 그 다음에 he planned. 그는 계획했다. To improve the device. Improve 뭐였지?
그거, 저 친구, 그, 네.
개선. 그 장치를 개선하기로 계획을 했어. 이제 좀 더 좋게 만드는 거야. 그리고 hand it out. Hand it out. 그것을 어쩌기로?
나누어주.
나누어 주기로. To Alzheimer patient에게 as needed. needed 뭐?
필요, 필요한.
필요로 되어지는 그런 환자들에게. 됐니? needed. 이건 수동이잖아. 그래 안 그래? 관계대명사로 봐도 되겠네. 아무튼 needed 필요한 환자들에게 나누어주다. 그 다음에 거기 hand it out. 노래 불러봐. Pick me, pick me, pick me up 해봐. Pick me up 기억나? 십육 번. 문법 십육 번 봐. 오른쪽 맨 위에 pick me, pick me, pick me up. 그게 무슨 얘기야?
대명사 가운데.
대명사는 어디로?
가운데.
가운데로만 들어가야 돼. 그러면 다시 돌아와. Hand it out 이렇게 해야지. Hand out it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예은아 알았니?
네.
몇 줄 안 남았다. 자, 리차드와 케네스는 tried to draw creative idea. 자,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끌어내려고 노력했다. From 뭐로부터? Observation. Observation이 뭐야? 예은아 대답해.
관찰.
말해야. 관찰로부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끌어내려고 했어. 그리고 turn them 그것들을 into reality 뭘로 바꿔놨다?
현실.
현실로. 이때 them은 뭐야?
그 생각들, 아이디어.
어, 거기 거기.
생각들. 그래서 절대 it으로 바꾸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되겠지. 앞에 야 임지은 진짜
아, 쌤 잠깐만요.
너 카톡 할 동안 우리가 기다려야 돼?
아니에요, 꼰대예요.
아,
아니, 저 질문하라 그랬어요. 이 쌤, 저 진짜 계속 이거 무시하고 있다가 불렀단 말이에요, 제 이름을.
아, 핸드폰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 진짜. Them을 it으로 바꾸면 안 된다고. 왜냐면 앞에 ideas 복수명사를 받으니까 it이라고 하면 돼야 안 돼? 안 된다. 그것들을 into reality 현실로 바꾸는 그런 노력을 했다고 이 두 사람은. 자, 리차드의 careful observation 주의 깊은 관찰 사자의 행동에 대한 이거는 eventually 결국 brought peace 평화를 가져왔다. to his village 그의 마을에. 그 다음에 케네스의 observation 관찰 그의 할아버지의 wandering 그 뭐야 돌아다니시는 거 이걸 관찰한 것은 led to 이끌었다. The creation of device 장치의 창조. creation 어떤 장치? 예은아 일어나. That helps에 왜 S, S 붙었는지 설명해봐.
저요?
음.
People이라서. 아, 알아요, 알아요. 캐는 그 device가
그래, 앞에 device가 단수니까 help s가 붙어야지. 관계대명사는 선행사랑 똑같다고. 좀 세 번째 나오네. 알겠어, 모르겠어? 만약에 앞에가 devices 했으면 help s 붙으면 안 되지. 장치인데 어떤 장치? 도와주는 사람들, 어떤 알츠하이머를 가진 사람들을 도와주는 장치의 창조, 이런 걸 이끌었대. 관찰이 되게 중요한 말이네. Observation도 네모 쳐놓자 얘들아. 공통으로 공통으로 알맞은 말을 골라라. 이런 문제도 가능하겠다 얘들아. 예은아, observation 네모 쳐놓으라고 두 개.
네.
임지은, observation 두 개 네모 쳐놓으라고요.
어딨어요?
두 개나 나와. 리차드에도 observation, 그 다음에 케네스 다음에도 observation 보여? 요 두 개 빼놓고 빈칸 문제로 괜찮네. 빈칸 문제라고 써놓자. 자, 또 나온, 아까 나온 거 또 나왔다. If you observe, 관찰하다, 네가 surroundings with fresh eyes, 신선한 눈을 가지고 주변 환경들을 observe 한다면, 관찰한다면, something great, 뭔가 위대한 일이 can happen, 일어날 수 있다. 여기도 왜 will observe 하면 안 된다고? 예은아, 마지막 대답해봐.
뭘요?
Will observe 하면 안 되고 observe 해야 된다고. 왜 그래?
You라서.
너도 몰라? 모른다고? If절. 아까 찾아봤잖아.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어쩐다? 미래 대신 현재를 쓰라고. 그리고 뭐뭐 thing으로 끝나는 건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한다 이렇게. Great 뒤에서. 마지막 문장. Try it. 한번 시도해봐라. Who knows? 이거 중요해. 마지막. Who knows가 무슨 뜻이야?
누가
누가 알겠냐? 그 말은 아무도 모른다. 알았지? What might come of it. 자, 무엇이 나올지, 거기에서 무엇이 나올지 누가 알겠냐? 그럼 이거 바꾸면 밑에 nobody knows로 바꿔도 돼. 이해돼? Who knows 대신에 nobody knows라고 바꾸고 나머지는 똑같이 쓰고 그래도 같은 뜻이 된다 얘들아. 누가 알겠냐? 그 말은 아무도 모른다 이렇게 된다고. 됐지? 자, 교과서는 지금 두가 다 끝냈다.